뿅! 아, 여기는 김해입니다. 경남 김해. 아, 이게 대동이라고 아주 낙동강 벨트에 꽃이 채소가 하우스가 많은 곳이죠. 아, 이제 과거보다는 많이 줄었지만 여러분들 귀한 꽃 보여드립니다. 이게 지고베타입니다. 지고베타. 세롤처럼 이렇게 아주 보라색이 아, 연하게 들었습니다. 예.
향이 아주 좋아.
예. 여기도 이 집도 이제 그 육종을 하시고 배양을 직접 하시는 분이라서 그 여러분들한테 나름 귀한 꽃들 몇 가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 얘는 진짜 깨알만 하네요. 언제 봐도 너는 이쁘다. 예? 한 주먹. <laughs> 한 주먹. 자, 이게 무늬 긴기아남도 예, 복륜인데 꽃이 이렇게 예, 올라왔네요. 자, 얘가 모줍니다. 응? 지금 여러분들 더 피면 제가 요거는 또 구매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요게 아, 온시디움 이 그 한타지아 계통의 무늬종을 여기서 이제 직접 육종을 하셨는데 아, 색깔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 진짜로. 자, 이렇게 색깔이 잘 나온 애들은 좀 약강을 줘야지. 강을 좀 많이 주면은 이렇게 좀 녹색으로 변할 가능성이 아무래도 있죠.
질소분이 많으면 그래.
아, 질소분을 좀 줄여라.
많으면은 녹색이 나오고.
예. 아, 얘도 지금 아, 자, 이게 여기도 예.
이렇게 큰 꽃 봤어요.
아, 여기 지안 여기도 지금 새롭게 꽃이 이렇게 아, 지금 이렇게 수정을 해놨는데 꽃을 맺히려고 수정을 하면은 벌나비가 와서 수정을 하려고 그러면 이제 씨앗이 맺히기 위해서 예? 꼴까닥 하죠. 탄산가스가 발생을 하고. 아, 제가 보던 온시디움 중에 가장 화경이 큰 겁니다. 이거는 도대체 카틸레아 같아. 카틸레아. 야, 사장님 요런 거 배양하시면은 대박이야. 이런 거. <laughs> 얘는 뭐야? 우크라이나 여기다 올라놓으신 거예요 지금? 카틸레아에다가. 아무튼 여러분들 귀한 꽃들을 제가 아, 이제 긴기아난 무늬 정도 있고 저쪽으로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덴드로비움 드림이 그림 같은 드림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주까지 다 잡아서 이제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드림 좀 여러분들 챙겨가 드릴게요. 아, 저기 노랗게 동산 탄 게 지금 디네마입니다. 디네마. 아, 디네마가. 그 다음에 아, 얘는 지금 변이가 나온 건가요? 예?
네, 변이 나온 거예요.
아, 프리즘에 이렇게 여기서도 그러면 이게 변이가 나올 수도 아, 있겠네요.
있습니다.
예, 이제 프리즘을 여러분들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그리고 사장님 얘가 이름이 오보리 자담.
오브리 자담,
마담이요, 자담이요?
자담.
아, 마담은 커피 마시는 거고 자담은 잠자는 사람인가? 아, 이게 주겹 석곡도 아주 나이가 얘도 한 5, 6년 거의 자란 것 같은데 맞습니까? 예?
예, 근데 거의 한 5년 됐어.
5년 됐는데, 예, 아무튼 정말 키도 짱짱하게 아주 단단하게 자랐네요.
뽀뽀하게 해가지고.
단단하게. 자, 얘가 센트라데니아. 센트라데니아고, 아, 지금 네스티가 있고, 얘는 지금 얘가 아이고야, 잠깐만 너 보여줘라.
엔시크리아.
엔시크리아의, 예, 엔시크리아 발부가 보니까 딱 엔시크리아.
향이 아주 좋지.
예, 엔시크리아는 향들이. 자, 이게 네스티가 있는데 네스티도 제가 좀 챙겨보겠습니다. 아, 네스티가 이렇게 세월이 흘러서 쭉 늘어져서 이제, 예, 꽃집이 잡히겠죠. 예? 자, 여기가 이제 긴기아남 해가지고, 여기도 카틀레아들 있고, 이것도 프리즘이죠. 자, 여러분들 어지러우니까 천천히 이렇게 나이가 어려도 그 여러분들한테 그 이제 꽃이 나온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이제 이거는 농장에서는 이제 이렇게 새순들이 나오니까, 응? 이렇게 신화들이 나오니까 더 키워서 이제 내년에 출하를 하시겠죠. 자, 얘는 자, 이제 핑크베리 사촌입니다. 사촌. 자, 얘네들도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배양을 하셨다니까 소개를 해드릴게요. 핑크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 저쪽에 덴드로비움도 있는데 덴드로비움이
아, 저 끝에 예뻐. 저 끝에 예뻐.
아주 꽃이 예쁘게 필 것 같아. 아, 여기 있네. 여기 좋네.
그 모양이 예쁘네.
덴드로비움이.
꽃은 없는데.
덴드로비움이 키가 작아가지고 예쁜 것 같습니다. 아, 얘도 이제 몸살 해가지고 약간 온도를 좀 덜 주니까 좋은 이긴 한데, 자, 여러분들, 아, 이 지고베타가 여기 이제 배양하시니까 이렇게 꼬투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절로 매치해서 벌레들이
이제 뭐 벌들이 와가지고
벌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답니다. 근데 이제 벌들이 아빠가 누군지 이렇게 안 가르쳐 주니까 이 벌스키들이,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쓰시기에는 또 조금 랜덤이겠죠. 예.
이런 게
예. 이게 마담 아닌 자담이라고요?
예.
아, 자담. 얘는 향기는 없지만 우리 그 환타지아하고는 달리 이 향기는 없지만 또 그 꽃이, 예, 꽃이 잘 뭐라 그럴까, 다화성?
미국에서 가져온
다화성. 얘는 아, 그 약간 그 해피트윙클처럼 약간 옐로우가 덜하고 핑크빛이 들은 그런 애들입니다. 자, 자담이 원래 이렇게 꽃이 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가지 보시면은, 아, 이게 정상적으로 밑에 있는 발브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발브는 정발브가 세 발브인데도 불구하고 꽃이 이렇게, 예, 이렇게 정말로 이게 그 사슴뿔, 그죠? 사슴, 엘크 같은 사슴 종류들은 자기 몸집에 비해서 엄청나게, 예, 엄청나게, 예.
이 빛이 자동으로 줄 때는 햇빛이 파랗게 향후에 너무 강한 이파리 옮겨놔.
자, 여기 저쪽에 대명속곡 골드들, 그다음에 긴기아남들, 긴기아남 은하수라고, 버드로즈하고 조금 비슷한 것 같습니다. 조금 줌 해볼까요?
그러자고는 판이야 달라.
예. 아, 우리 사장님 말씀에, 예, 이 김해 표준말로 판이하게 다르답니다.
완전히 달라.
<laughs> 버드로즈하고 저게 이제 은하수라는 품종인데, 예. 자, 얘가 자담이 이렇게 아가들, 어? 발브 하나에, 예, 얘네들도 촉들이 이렇게, 개화성도 좋지만은 촉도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기 몸집에 비해서 상당히 크게 자라는 그런 애들 같습니다. 자, 여기가 대명 골드가 좀 있는데 골드 좀 한번 보여드릴까? 골드 아가들 새끼들. 자, 요거는 대명 골드, 요것도 한, 얘도 그래도 거의 3년은 길렀겠네요. 그죠? 병에서 나와가지고 2년은 길렀겠죠, 농장에서.
3, 3년 길,
아, 거의 3년 길러야, 그러니까 3년을 길러야, 아, 발부가 한 4발부 정도 되고, 그나마 꽃이 아쉽게나마 꽃이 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3년 길은.
아, 이게 신비디움이, 이건 이제 육종하는 집이라서 신비디움이 귀한 품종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린에, 자, 그린입니다. 그린. 아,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절화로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자, 얘는 신비디움. 자, 신비디움을 보면서 뿅 하겠습니다. 여기는 김해 대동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